상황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한국 도움을 요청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대기오염을 겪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은 중국 대기오염이 더 악화될 것이고 사망자가 증가할 것이다. 중국 베이징은 미세먼지로 방독면을 쓰고 다닐 정도라고 하는데요. 중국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전기차 확대 전략을 폈었습니다. 2025년까지 중국 전기차 목표를 20% 이상 확대를 하고 추가 목표치는 2030년까지 40%, 2035년까지 60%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자국 기업 독식을 위해서 한국 배터리는 배제를 했었는데요. 2017년 1월부터 현재까지 한국 배터리 탑재한 전기차에는 보조금을 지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대차 중국 판매용 코나 전기차에 중국산 배터리를 탑재할 정도인데요. 연구 결과 전기차 미세먼지 저감 효과가 크게 미미하다고 합니다. 충전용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석탄 발전소가 필요한데 브레이크 패드, 타이어를 통한 미세먼지 발생까지 합하면 전기차 통합 미세먼지는 휘발유차의 93%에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중국 전기차 전기 생산을 위해서 더 많은 발전소를 건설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중국 석탄 발전소가 896곳 2927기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세계 최대 규모이고 2위인 미국의 4배 규모입니다. 2년에서 3년 내로 추가 464기를 건설을 하는데요. 이것이 한국 가동 발전소 78기의 6배 규모입니다. 뒤늦은 정책 변경, 전기차 보조금을 축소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 중국 전기차 보조금이 전년 대비 절반으로 축소됐고 아직도 한 대당 1,000만 원 안팎을 지급을 하지만 내년에는 폐지를 한다고 합니다. 보조금 축소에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파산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4개 자동차사가 파산을 신청했고 8조 3천억대의 부실채권 발생 위기에 처하고 있습니다. 홍콩 최고 부자 리카싱이 투자한 중국 전기차 업체 FDG는 9월 24일 파산 보호 신청을 했고요. 중국판 테슬라인 니오도 최근 4년간 57억 달러, 약 7조 원대의 손실이 발생을 했습니다. 뒤늦게 깨달은 중국 수소차 원년을 선포를 했는데요. 2020년까지 수소차 5,000대, 충전소 100개를 건설할 목표로 세우고 있습니다. 2025년까지 수소차 5만 대를 생산하고 충전소는 300개를 건설을 하는 것인데요. 2030년까지는 수소차 100만 대, 충전소 1000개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수소차 시장을 선점한 한국 현대차. 이게 점유율인데 2019년 상반기 수소차 판매를 보면은 세계 1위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넥쏘가 1948대 판매를 했고 도요타 미라이는 1500대 판매를 한 것입니다. 현대차 중국 상하이에 수소차 체험관까지 오픈을 했는데요. 중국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는 수소차의 공기 정화 능력을 필수로 하고 있습니다. 현대 수소차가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중국 수소뿐만 아니라 천연가스 정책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석탄 대신 천연가스 정책을 추진하는데 LNG 수요가 큰 폭으로 증가를 할 것이라고 합니다. 중국 결국 또 LNG에서 한국을 선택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LNG 가스 설비를 확충을 할 목표로 세우고 있습니다. 코암건설산업은 중국 가스공사와 ISO LNG 탱크 컨테이너 6만 개 4조 5천억 어치를 수주를 했습니다. 대불산단의 조선업체 유일이 제작을 하는데요. 3,000명 이상의 추가 고용이 창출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는 중국 정부. 정부 보조금으로 쉽게 장사를 하고 기술 개발에 등한시한 중국 기업들. 어려운 환경에도 세계 최고 수소차 기술과 LNG 기술을 보유한 한국. 대한민국의 세계 일류 기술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엄지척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